안녕하세요. 여기는 만물입니다. 금요일 새벽 물건을 제가 저희 집에 있는 것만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골뱅이입니다. 오늘 제가 골뱅이 한번 세일 해보려고 많이 사왔어요. 28,000원 합니다. 대구는 산미가 38,000원 하는데 씨알은 대짜입니다. 청어는 14미가 2만원 합니다. 씨알은 대짜죠. 병어 보세요. 10미가 15,000원 합니다. 젓가자미는 10미가 35,000원 합니다. 오랜만에 전어가 들어왔죠. 5kg가 4만원 합니다. 갑오징어 보세요. 갑오징어는 한 코에 2,000원 꼴입니다. 10코면은 2만원이죠. 요런 거는 가지고 가셔갖고 그냥 듬뿍듬뿍 낙지 볶는 식으로 볶아서 먹으면 맛납니다. 낙지는 중국산인데 보통 8미 정도 나옵니다. 26,000원 합니다. 아직까지 신경이 살아있습니다. 15미 병어는 15,000원 합니다. 10미는 2만원 합니다. 오늘은 삼치가 많이 안 들어왔습니다. 10미가 2만원 합니다. 소라고동이라고 하죠. 10kg짜리인데 키로에 4,500원 머리 45,000원 합니다. 아주 아주 잘 살았습니다. 붕장어죠. 씨알은 큰 다마가 아니죠. 산다마인데 10kg짜리입니다. 가격은 저렴합니다. 키로에 3,000원대 3만원 합니다. 칼치는 15,000원 합니다. 목포 칼치입니다. 16kg 가까이 나오는데 85,000원 합니다. 목포 병어라고 하죠. 5만원 합니다. 양은 많습니다. 홍어는 암치입니다. 요즘 홍어가 많이 딸립니다. 키로에 만원대입니다. 한 마리가 보통 10kg 가까이 나옵니다. 붕장어 보세요. 선도는 A급이죠. 키로에 3,000원대 같으면은 요는 거 갖다가 듬뿍듬뿍 썰어서 추어탕식으로 끓여놔도 맛나고 좋습니다.
목포 칼치예요. 16kg 가까이 나옵니다. 85,000원. 암치 홍어 보세요. 보통 10kg 이상 나옵니다. 키로에 10,000원대입니다. 네, 여기에서 저희 집 만물 영상을 잘 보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병어, 홍어 여러 가지 물건들이 많이 딸리죠. 오징어가 비싸니까 낙지 갖다가 볶아갖고 잡수면은 맛납니다. 낙지 좋죠. 오징어가 비싸면은 낙지가 싸고, 낙지가 비싸면은 오징어가 쌌네요. 또는 전어 갖다가 왕소금 넣고 소금구이에 먹으러 맛나고 좋습니다. 골뱅이 좋죠. 오늘 같은 날 골뱅이 쌀 때 갖다가 그거 쪄서 먹어도 좋아요. 쌉니다. 오늘 같이 이렇게 쌀 때 갖다가 드세요. 싸죠. 28,000원이면 보통 32,000원에서 30,000원 선 나오는 거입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에서 저희 집 만물 소개를 마치고 제가 내일 새벽에도 좋은 물건 사입을 해서 영상에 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